검색 광고를 집행하다 보면 내 광고가 잘 집행되고 있을까? 광고를 보고 클릭한 사람은 몇 명이나 될까 고민하게 됩니다. 네이버 광고관리 시스템에서는 여러분의 이런 궁금증을 해소할 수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광고관리 시스템에서 보고서 탭을 클릭해 기본 보고서를 확인해 주세요. 기본 보고서는 사이트, 그룹, 키워드 단위로 제공되며 그래프와 표를 통해 광고 효과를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기본 보고서를 살펴볼까요? 기본 보고서는 기간별, 요일별, 매체별, 그리고 실시간 보고서까지 총 4가지의 보고서가 제공됩니다. 첫 번째로 기간별 보고서를 확인해 볼까요? 기간별 보고서는 어제, 지난주, 지난달 등 다양한 통계기간의 광고 지표를 한눈에 볼 수 있어 정기적으로 광고 효과를 모니터링할 때 활용하면 좋습니다. 입찰 전략 변경이나 예산 추가 등 광고 전략을 수정한 후 광고 성과가 어떻게 변화하는지 확인할 때에도 유용합니다. 다음은 요일별 보고서입니다. 나의 고객은 어느 요일에 많이 검색할까요? 노출과 클릭 트렌드를 통해 광고를 집중적으로 관리해야 할 요일을 가늠하실 수 있습니다. 여기서 주의할 점은 요일별 보고서의 통계 기간 내에 휴일이나 광고를 오프한 기간이 포함되어 있다면 정확한 데이터를 얻을 수 없으니 꾸준히 광고를 집행한 기간을 선택해 주세요. 세 번째, 매체별 보고서입니다. 매체별 보고서는 각 광고 영역별 광고 성과를 한눈에 비교하실 수 있습니다. 노출수와 클릭수 또는 전환수 등의 지표가 눈에 띄게 높은 매체가 있다면 해당 매체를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세요. 더 많은 고객을 만날 수 있을 것입니다. 마지막은 실시간 보고서입니다. 오늘의 클릭수 및 클릭 비용 지표를 시간 단위로 확인할 수 있어 즉각적이고 유동적인 광고 운영이 필요한 시기에 활용하시면 좋습니다. 자, 이제 효과적인 광고 집행을 하실 준비가 되셨나요? 더욱 빈틈없는 검색 광고 집행을 위해 다음 편 비교 보고서, 맞춤 보고서 활용법도 확인하세요. 감사합니다.